안녕하세요. 랜드오브코리아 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홍천군 두촌면 장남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580평, 그리고 매각 금액은 1억 2천만원 매물입니다. 매각 토지가 위치한 곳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동홍천 IC가 15분 거리이기 때문에 서울 잠실역에서는 1시간 20분에 올 수 있고요. 여기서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 마트, 은행 등이 있는 면소재 시내와는 5분 거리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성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4차선 메인 국도변에서 241m, 한 차량으로 1, 2분 거리에 이렇게 아스팔트로 잘 포장된 도로로 진출입하고 있기 때문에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그리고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여기서 홍천 중심 시내, 홍천 아산병원이 있는 중심 시내와는 20분 거리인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매각 토지는 지금 저기 지금 물탱크처럼 보이는 건 마을에서 상수도로 쓰고 있는 물탱크 주변으로 펜스가 쳐져 있잖아요. 펜스가 치진 곳까지가 경계이고, 그리고 이쪽은 제 차가 주차된 쪽으로 해서 한 차량 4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으면서 그 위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토지는 이제 하천부지를 통해서 진출입하고 있는데 일부는 또 매각 토지에 약간은 포함되는 그런 형태이고요. 대부분은 하천 토지를 통해서 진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석축이 쌓인 곳을 기준으로 해서 제 차가 주차된 곳, 그리고 요 끄트머리에서 펜스 뒤쪽, 펜스 앞까지 토지 경계로 보시면 되고요. 올라가는 길에는 또 이렇게 배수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주변에 축사나 송전탑 같은 유해시설은 없고요. 그리고 매각 토지 뒤에 한 단 토지 말고는 더 이상 개발될 여지도 없고 개발될 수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매각 토지 뒤로 한 단 위에 토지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석축 작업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경사면 따라서 저런 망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아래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이 남동향이기 때문에 아침이나 이럴 때 해는 상당히 잘 들고요. 뒤쪽에는 개발이 아예 안 되는 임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산림청에서 이제 오래된 나무를 벌목하고 새로운 나무로 심어주는 그런 이제 수종 갱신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벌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또 나무들이 다 심어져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이제 수로도 깔끔하게 정비 사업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각 토지는 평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토지는 평탄하게 쫙 되어 있고요. 전경이 참 좋습니다. 보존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20%, 용적률 80%고, 펜션 같은 거 농어촌 민박 통한 펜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무실과 같은 근린시설 가능한 그런 토지고, 당연히 단독 다가구 주택 건축되고요. 토지 경계는 이쪽은 경사면 하단에 배수로가 되어 있거든요. 그 배수로 된 데까지 해서 경계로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여기 수로 작업이 되어 있는 데까지 경계로 해서 아래쪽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제 나무 심어준 저 끄트머리는 또 경사면 상단이 경계이고요. 이쪽은 경사면 하단부가 경계입니다. 경사면에 따른 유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토지가 평탄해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평당 한 20만 5천원 꼴로 해서 1억 2천만 원이니까 금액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특별하게 토지 토목공사 할 필요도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제가 이쪽에서 바라보는 방향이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에서 용소계곡이나 또는 세이지우드, 알파카 월드가 또 15분 거리니까 레포츠나 그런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이상으로 홍천군 두촌면 장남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580평이고요. 매각 금액은 1억 2천만 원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